안녕하세요. 신안군 서정갑입니다. 오늘 2024년 4월 18일 목요일입니다. 히카마 파종할 시기가 왔잖아요. 근데 오늘 로타리를 치려고 밭에 가봤더니 지난번에 온 비가 아직 마르지가 않아서 또 로타리를 치지 못하고 20일 날 전국적으로 또 비가 잡혀 있어요. 그래서 25일쯤 파종을 하게 될 것 같은데, 이제 또 그 뒤로는 비가 좀 덜 하거든요. 그러면 스프링클러 또 돌려야 되겠죠. 오늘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각 지역별로 히카마 파종하는 시기를 조금 말씀 더 드리고자 해요. 전라남도 이 신안군이나 무안군 조금 그 해안가 쪽으로는 제가 4월 중순부터 파종을 하라고 얘기를 많이 해요. 또 거제도라든가 부산 남부 해안가 쪽으로 따뜻한 지역 있잖아요. 그런 데는 4월 중순에 파종을 하면 돼요. 지금 오늘 밤 온도가 10도 이상 됐거든요. 11도였어요, 여기가. 밤 온도가 너무 낮으면은 발아하는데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밤 온도가 조금 중요한데, 밤 온도가 10도 가면은요, 발아 다 됩니다. 발아 다 돼요. 그래서 제가 이 전라남도 남부하고 경남 남부 쪽은 4월 중순, 그 다음에 내륙, 전라남도 내륙, 부산 경남 내륙, 여기는 좀 산들이 있고 찬바람이 있어서 4월 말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그 충청도 이남, 그 다음에 경상북도 이남 정도는 4월 말이 맞아요. 4월 말에 해도 충분해요. 조금 쌀쌀한 기운이 밤에는 있기는 하지만은 그 서리가 이제 거의 끝나는 거거든요. 서리가 끝나는 시기라서 파종해 놓고 조금 일주일에서 2주일 정도 되면은 이제 싹이 나오는 거를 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충청북도 이북하고 경북 이북, 여기는 5월 초순, 5월 초순요. 그 위쪽으로 강원도, 경기도, 파주, 연천 이런 데는 5월 한 20일 정도. 그게 맞습니다. 그게 지금 지역별로 제가 이렇게 구분을 조금 지어 드리는 게 사람들은 언제 심어야 되냐고 자꾸 묻잖아요. 그러면은 저도 지역별로 생각을 많이 했어요. 지역별로 뭐 어떤 유튜버는, 어떤 종자 판매하시는 분은 5월 20일이라고 그러는데 5월 20일은 너무 늦어. 근데 저 이북 쪽으로는 경기도나 강원도나 이런 데는 5월 20일이 맞아요. 근데 이 남쪽으로는 더 일찍 한 달 전에 파종하셔도 괜찮아요. 더군다나 올해는 조금 더 날씨가 따뜻하거든요. 그러니까 매년 날씨가 들쭉날쭉 이렇게 하기 때문에 매년 히카마 파종 시기가 일정하지 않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2kg.
제가 이제 그 히카마 농사를 한 지가 한 8년, 9년 됐거든요. 근데 국내에서 판매하는 히카마 씨앗 한 4가지 품종을 내가 사서 처음에 4가지 품종을 사서 재배를 해봤어요. 하우스에다가 600평을 심었는데 이거는 천차만별이에요. 그래서 제가 태국 사람하고 많은 교류를 해서 가장 맛있는 품종을 들여오게 된 거예요. 지금 제주 온난화 대응연구소에서 작년에 14가지 품종, 국내에서 판매되는 히카마 씨앗 14가지 품종 그를 다 테스트를 했어요. 너도 나도 이제는 만파오라고 그러대요. 그죠? 예전에는요, 만깨오가 좋다고 그러고 만사파오가 좋다고 그러고 자기네께 최고라고 그러고 다 이랬던 사람들이 이 만파오 품종을 내가 들여오면서 내가 수입하면서 조금 인기가 좀 높아졌죠. 인기가 높아지다 보니까 너도 나도 만파오라고 그래요. 근데 제주도 온난화 대응연구소에서 14가지 품종을 수거를 했어요. 수집을 했어. 국내에 들어와 있는 거 다 자기 것도 만파오라고 그러고 네 것도 만파오, 내 것도 만파오 이러니까 나는 좀 할 말이 <laughs> 별로 없어요. 근데 그 제주 온난화 대응연구소에서 발화율도 그렇고 맛도 그렇고 가장 좋은 품종을 한 가지를 선택을 했어요. 그게 제가 수입한 히카마 씨앗 만파오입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은 그렇잖아요. 만파오가 유명하다고 그러니까는 만파오로 팔자 이럴 수가 있어요. 다 만파오라고 그러는 것 같아요. 올 들어서 더 그러는 것 같아요.
만파오는 뭐 부르기 나름이겠지만은 만깨오, 만사파오, 뭐 또 만파오 이렇게 또 나눠지고, 또 만사파오, 만파오 이런 품종들도 또 거기에서도 분류가 되는 거예요. 저희 거 재배하신 분들은 저한테만 가져가시잖아요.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거 종자 선택을 잘해야 된다고 지난번 영상에 올렸는데, 종자 선택을 잘못하면요 맛없는 거 심어놓고 발화율 떨어지고 모양도 고약한 거 그런 거 심어놓고 판매 안 되고 그러면 1년 농사 망치잖아요. 그래서 제가 자신하는 거는 일단 맛이 좋은 품종, 아삭아삭하고 배 맛이 많이 나는 품종, 그리고 발화율이 98% 이상이거든요. 이게 제주도 온난화 대응연구소에서 다른 파종해가지고 그 발화율을 체크를 했는데 95.3%라고 그래요. 근데 내가 콩나물 재배기에 이 발화를 시켰을 적에 99% 나와요. 이게 이제 어떤 거냐면은 흙 속에 묻혀 있는 거니까 발화율이 달라질 수는 있지요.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좀 모양, 그 울퉁불퉁한 굴곡이 없는 그런 히카마 씨앗, 히카마 종자, 이제 그거 세 가지를 보고 온난화 대응연구소에서 올해도 마찬가지로 연구를 하는데요. 올해하고 내년까지 연구를 할 거예요. 올해는 우리 품종 한 가지만 가지고, 우리 품종 한 가지, 오로지 우리 품종 한 가지요. 그러니까 지금 국내에서 이제 다들 만파오라고 판매하잖아요. 그게 우리 품종하고 전혀 다른 거예요. 내가 수입하는 품종하고는 전혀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제주도 온난화 대응연구소에서 14가지 품종이라고 그랬잖아요. 14가지 품종을 다 이렇게 재배를 해봤어요, 작년에. 근데 우리께 월등하게 좋기 때문에 우리 품종만 가지고 올해는 이제 온도를 조금 더 높여서 심어보고 온도를 좀 낮게 해서 심어보고 하우스에다가 심어볼 거예요. 그렇게 해서 지금 우리 종자만 가지고 지금 연구를 하고 있는데, 그 속임수에 속으시는 분들이 많아. 뭐라 그래요. 자기가 뭐 10년 동안 히카마만 재배했다고 그러면서 이렇게 하시는 분들, <coughs> 그 유튜브에 엉뚱한 영상 올리면서 이렇게 하시는 분들, 그거 다 믿지 마세요. 이거 하나 더 말씀드릴게요. 히카마 씨앗이 발화율이 내가 말씀드린 것처럼 98%, 99% 나오거든요. 근데 히카마 씨앗은 한 개씩 심어야 돼요? 아니면 두 개, 세 개씩 심어야 돼요? 두 개 심는 거는요, 불량한 씨앗이에요. 발화율에 자신이 없는 거예요. 이게 두 개 심는 거는. 한 개씩만 심으세요. 이렇게. 한 개씩만 다 이렇게 심으면은요, 얼마든지 수확 예쁘게 할 수 있거든요. 두 개씩 심는 거는 고구마 두둑처럼 이렇게 둥글게 고구마 두둑처럼 했을 때는 두 개씩 심어도 좋아요. 그게 차라리 나아요. 근데 이거 평지로 이렇게 해서 마늘 두둑, 양파 두둑처럼 이렇게 넓게 해놨을 때는 무조건 한 개씩 심어야 돼요. 그 이유가 지난번에 설명드렸듯이 두 개씩 심으면은요, 서로 경쟁을 해요. 막 또아리 틀고 막 서로 잡아먹으려고, 먼저 클라고. 그러니까 그것을 <laughs> 둘이서 싸우다 보면 요 싸움에서 이기는 놈은 조금 더 많이 크고 싸움에서 지는 애는 조금 덜 크고 그러잖아요. 그런 게 있어요. 그런 게 있고 또 이렇게 동글동글한 게 아니고 두 개가 붙어 있으면 이렇게 조금 뭐라 그러지, 납작해져요, 한쪽 면이. 예. 그러니까 가능하면 한 개씩만 넣는 게 맞습니다. 그 잘난 척 하시는 분들 자꾸 그렇게 유튜브에 이상한 영상 올리시고 그러는데 그거 다 믿지 마세요. 내가 종자 장사를 지금 한 6년 됐을까요? 히카마 씨앗 종자, 그 다음에 파파야 종자 모종 판매, 파파야 모종 저 굉장히 많아요. 아열대 작물에 내가 꽂혀서 지금 거의 10년째 하고 있는데, 저는 파파야도 국내에서 굉장히 많이 팔리는 과일인데 외국인들이 다 먹죠. 외국인들이 다 먹어요. 네. 파파야도 최고로 좋은 품종을 태국에서 들여오고요. 히카마도 최고급 종자를 들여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얘기가 길어졌는데요. 그 지역별로 좀 한 4등분 해갖고 전라남도, 경상남도 남부는 4월 중순, 경상북도, 충청도 이런 데는 4월 말, 이제 충청북도 이북이나 경기 이남, 강원도 조금 따뜻한 곳은 5월 초순, 인천, 경기 이북, 강원도 북쪽 이런 데는 4월 20일 정도, 이게 맞습니다.
히카마 농사 재밌잖아요. 재밌어요. 저는 히카마 먹는 것도 즐겁고 히카마가 성장하는 모습 보는 것도 즐겁고요. 또 특히나 저는 아열대 쪽으로 관심이 많다 보니까 또 파파야에 대한 관심도가 좀 높죠. 오늘은 지역별로 파종할 시기 말씀드렸는데요. 지금서부터 시작이죠. 지금서부터 여의 땅에서 시작합니다. 5월 20일까지 다 파종하세요. 저 강원도 추운 것도 20일, 5월 20일이면 괜찮아요. 그 서리가 내려도 괜찮아요. 내가 저 안성 강의 나간 곳에 산 밑에, 산 골짜기 밑에서 5월 초순에 심어도 괜찮더라고요. 산골짜기 가니까 여름옷 입고 갔는데 너무 추운 거예요. 그래도 잘 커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전국적으로 영하 한 7도에서 10도 정도 되잖아요. 오늘 18일, 4월 18일, 이제서부터 파종하시면 돼요. 대신에 스프링클러 장치가 없는 분은 비 오기 전에 파종을 해버리시고, 스프링클러 있는 분들은 비가 오거나 말거나 장마 지거나 말거나 물 한 번 주시면 되는 거예요. 한 개씩 넣으세요. 히카마 씨앗은 한 개씩 넣으세요. 저희 거는요, 발화율이 굉장히 높아요. 그러니까 이 발화율 안 좋은 그런 씨앗들은 두 개씩 넣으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그거를 염두에 두시고 종자 선택을 하셔야 돼요. 특히나 또 맛없는 품종 선택하셔가지고 그 뭐라 그래요, 고객들이 이 사먹는 사람들이 아이고 이건 맛없다 이래 보면은 조금 <laughs> 안타깝잖아요. 농사해가지고 이거 맛없다. <laughs> 저기 썩어갖고 저쪽으로 내버리고. 그러니까 맛있는 품종 저희 거 아직은 조금 남았어요. 제가 올해도 3,000평 하는데요. 조금 남았습니다. 조금 남은 거 뭐 안 팔고 내년에 또 내가 심어도 돼요. <coughs> 근데 종자 이미 이제 다들 구입하셨을 거니까 내년에도 한번 맛을 이거 저거 평가를 한번 해 보셔야 돼요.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고맙습니다.